믿기 어려운 세상에 속지 않는 지혜를 드리는 풍수명가의 생기누리 이춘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북향 주택도 유명한 명당집이 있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현대인들의 건축에서 가장 특징적인 것이 지형을 감안하지 않고 무조건 남향으로 건축물을 짓는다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남향집은 삼 대가 음덕을 베풀어 얻는다라고 했을 정도로 실제로 한반도에서 남향집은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선대들이 건물의 방향을 마음대로 정하면 안 되고 기맥의 흐름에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고 집을 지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반도 지형상 백두대간에서 흘러나온 산줄기의 흐름 방향을 보면 남향 조건을 가진 땅은 매우 적습니다. 게다가 남쪽 방향 건물이 살기에 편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보다 더 큰 것을 잃게 된다는 땅의 순리를 살아온 체험을 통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땅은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현대인들은 북향집 명당을 이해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선대들의 자연 질서를 존중하는 마음은 위대한 자연을 대하는 인간의 계마한 마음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대인들도 자연을 정복하고 파괴하려 하지 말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서 질서에 순응하는 현명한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지형을 무시하고 무조건 남향으로 건축하는 것은 단순히 대기의 흐름과 관련한 현대과학으로도 살펴보아도 큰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스스로 현대인들의 거대한 자연질서를 경시하는 잘못된 풍조는 스스로를 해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빨리 깨닫고 활용하는 자가 행복해진다는 것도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북향을 꺼려하지만 한국 전통가옥 중에서 대표적인 북향, 북향명당으로 유명한 건축물이 있습니다. 이 주택은 일제강점기 때 동아일보사를 설립하여 설립을 주도하고 사장을 지낸 바 있는 인촌 김성수 선생의 고택입니다. 전북 고창군 부안면 봉암리에 소재한 이 집은 한때 육백만 평의 농지를 보유하고 일만 오천 석을 일군 대부의 집이었습니다. 이런 명문가가 북향집을 짓고 살았다는 사실을 현대인들의 사고로는 이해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더욱이 대지가 지형상 경사도가 적어서 현대인들이라면 그 땅에 충분히 남향집을 지을 수 있는 여건을 지니고 있습니다. 대지를 직접 눈으로 보면 북향집을 더욱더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특히 그와 같은 대부 집안에서 남향집을 짓지 못해서 북향집을 지은 것은 아닐 거라는 생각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가문에서 북향집을 지은 깊은 뜻을 짐작할 수 있고 느끼는 바가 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그런 터에 북향집을 지은 결과 오랜 세월 동안 가문과 자산을 잘 보존하고 명문가를 유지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땅을 이용할 때에는 자연의 질서에 순행해야만 순리적이고 좋은 집이 된다는 것입니다. 즉, 좋은 방향보다 생기를 제대로 받는 주택의 방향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이 주택은 땅의 순리를 따르는 집이 명문가를 오래도록 안정적으로 보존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주택은 현대인들에게 땅의 순리를 존중해야 함을 가르치는 주거지 생기체험 교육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의 지형은 뒷산이 낮고 경사가 적은 전라도 지형의 전형적인 특징을 보여주는 곳으로 거의 평지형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큰 산이 많은 경상도 지역에서는 이런 북향집터의 지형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이 집은 북향이라는 단점을 제외하고는 생기의 생성과 관리면에서 매우 훌륭한 지형적 여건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자연 조건들이 북향집임에도 대부호와 명문가의 집이 된 이유가 될 것입니다. 이 집터는 인근 주민들이 도깨비불이 자주 일어나는 터로 알고 있을 정도로 술법상으로도 생기가 좋아서 재물과 큰 연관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좋은 생기가 매우 안정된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전형적인 주택의 길지로서 단점인 북향집의 문제를 주변 지형이 충분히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북향집 명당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 자향이 좋다고 좋은 집이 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실체적인 주거 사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